저희 동생이 색칠한 거를 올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어, 보시다시피 제가 해준, 해준 것도 살짝 있, 있는데요. 얼마 그렇게 많이 해주진 않았고요. 몰라 하는 부분만 살짝 해줬습니다. 이, 이런 데는 이렇게 포인트로 음, 해주고요. 어, 제 거는 또 이제 나중에 또, 어, 제 거는 이제 다시 포인트 한 것만 다시 해서 또 올리겠습니다. 어, 얘, 어, 얘가, 얘가 한 거고요. <laughs> 이거는 체리맛 쿠키라고 하는데, 어, 여기는 노란색으로 색칠해야 되는데 노란색이 없었나봐요. 그래가지고, 음, 여기는 이거 눈까지 이렇게 다 색칠해줬으면 좋았, 좋았을 텐데. 어, 어, 이거 입술은 이렇게 빨갛게 저는 이렇게 해줬는데 아직 못 해줬군요. 근데 얘는 아직 그렇게 많이 하질 않아가지고 그렇게, 어, 얘는 많이 하지 못해서, 어, 제, 어, 아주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저의, 저한테는 비교도 안 될 겁니다. 아, 이거 뒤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짜잔 하다가 그만뒀습니다. 어, 제 거랑 이제 비교 들어갑니다. 어, 제 거는 짜잔, 이거는 동생 거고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한 거는 동생 거고요. 제 거는 이렇게 위로 했습니다. 제 거는 보시다시피 넘길 때 이렇게 찢어져가지고요. 어, 자, 어떤 게 더 다, 잘하시... 저는 포인트를 이렇게 주, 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가 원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음. 되는 데는 이렇게, 이렇게 또 포인트를 해줬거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어, 얘는 이제 동생 <laughs> 얼굴이고요. 어, 제 얼굴은 보여드리기 싫습니다. 아, 잠시만. 이렇게 있어 보세요. 짜잔! 이 얼굴입니다. 한 다음에 자, 일단은 길게 해서 보시, 보실까요? 어, 여기 밑에, 밑에 부분에, 아이고, 안 보인다. 밑에 부분에, 어, 이렇게 포인트를 해줬습니다. 얘 얼굴도 아까 이렇게 찍었었죠. 엄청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찍겠습니다. 아하! 보였네요. 어, 일단은 얘는 포인트 같은 걸 안 줬습니다. 어, 넘, 넘어가 볼게요. 일단은 체리맛 비교 들어갑니다. 자, 체리맛은 제가 포인트를 준 것도 많습니다. 어, 이렇게 딱 보이시죠? 여기 제가 일부러 형광 노란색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좀 이상하게 했는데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부터 이렇게 차이가 안 나죠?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비교해볼까요? 어, 얘는, 어, 근데 이 동, 어, 근데 얘가 더 잘한 거는 <laughs> 하나 더 있습니다. 왜냐면, 어, 저는, 어, 어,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그냥 색칠하라고 나와있는데 얼굴 색깔이 노란색이잖아요, 약간. 근데 저는 어, 이렇게 아예 살색으로 칠해버려, 칠해버렸건만 한편 얘는 노란색처럼 이렇게 진하게 색칠해놨습니다. 그건 좀 잘한 것 같고요. 어, 여기는 이렇게 여기 단추, 어이구, 안 보이시죠? 여기 단추 안에 이렇게 일단 해골, 해골이 있, 있, 있으다 싶, 싶지만 얘는 여기 안에 채, 이걸 안 그려줬지만 어, 여기 저는 어, 이렇게 또 그려줬습니다. 이렇게 딱 포인트를 줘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음료수 맛 쿠키는 비교가 안 될 겁니다. 비교 안 되죠? 근데 저도 이거 보라색인데 지금 어, 남색으로 보이죠? 어, 이거 원래 보라색이거든요. 음, 저 요정맛, 요정맛은 이렇게 색칠해놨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여기서 또 들어갑니다. 이런 거. 어, 저는 이런 거 다 해놨는데, 그 다음에 락스타맛 쿠키는 제가 포인트를 준 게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거의 포인트를 안 줬거든요. 여기에는 머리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요정맛.
어, 그 다음에 보더맛을 가겠습니다. 보더맛은 제가 남자 캐릭터 중에서 좋아하는 캐릭터인데요. 얘는 제가 있었는데, 어, 쿠키런에서 핸, 음, 핸드폰을, 어, 로그아웃하고 진짜로 일 분 기다려서 로그아웃 했는데 보다맛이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보시다시피 좀비맛도 친구 초대해가지고 받은 건데, 어, 친구가 저는 얼마 없는데 모르는 사람들 막 초대했거든요. 어, 그럼 일부러 추가하고 초대하고 막 그랬었는데 보다맛은, 어, 제가 색채 같은 거는 쉬워서 잘해요. 어, 근데 이거, 이거, 이, 이 쿠키하고 이 쿠키하고 닮지 않았어요? 닮았죠? 닮았으면 카카오 스토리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건 이제 또 버터크림 초코 쿠키인데요. 제가 아까 버터크림 맛 쿠키라고 했었습니다. 음, 조금만 좋죠. 이 얼굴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 다음에 이건 히아루맛 쿠키인데요. 히아루맛 쿠키는 얘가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이거는 닌자맛. 얘가 있었던 쿠키입니다. <laughs> 천사맛 쿠키는 얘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laughs> 버터크림 초코 쿠키는 얘가 먹고 싶어하는 거예요. <laughs> 어, 이번에는 아까 아까 이, 얘, 이 쿠키는 아까 얘가 찍었던 쿠키고요.
이 쿠키는 얘가 사랑에 빠진 거 쿠키예요. 사실은 뻥이지만 이거는 아까 예! 이렇게 했던 건데요. 이거는 특전사는 얘가 체험하고 싶은 거예요. 어, 이제 얼굴이 보인다. 어, 산타맛 쿠키는 얘는 없었던 쿠키예요. 이거는 또 이제 이벤트 보상인데 제, 저는 있었는데 또 초기화 시켜가지고 인, 빨간색 음, 빨, 빨간색 닌자만인데 이 빨간색은 얘가 좋아하는 색이에요. 얘는 치어리더만 쿠키라고 하지만 <laughs> 얘는 얘를 싫어합니다. 얘, 이 쿠키는 보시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음, 이거는 어, 어, 이제 음, 지금 쿠키들 중에서는 못 보는 겁니다. 얘는 한 번도 몰라요. 얘도 변신하는 건데 얘는 구미호로 변신하는 건데 얘가 무서워하는 쿠키예요. 어, 제 바지를 보여드릴게요. 저를 한번 얼굴을 보여드릴까요? 어, 잠깐만. 응. 어, 이여기가 이거를 한번 처음부터 그냥 쭉 찍고 있어봐. 이거 네가 만, 어, 이번엔 동생이 찍는 겁니다. 이렇게 동생이 찍는 거예요. 이건 제 손이에요.
눈설탕. 누나는, 누나는 이거 옆에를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칠했지만 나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하지만 누나는 이렇게
자, 이제 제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자, 저를 찍으러 방에서 나가서 아니, 아니야, 아니야, 여긴 공개하면 안 돼요. 어, 왜냐면 저희가 집이 지금 엄청 더럽거든요. 제 모습을 공개합니다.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를 찍겠습니다. 짜잔! 배트맨!
짜잔 짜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름이 안땡땡이라고 합니다. 어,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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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 밑에서 볼 때는 위로 올라갑니다. 짜잔! 신기하죠? 어, 얘도 이제 찍어보겠습니다.
뿌이!
아니야. 야가, 야가, 멋진 표정, 멋진 표정, 멋진 표정. 이거 보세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바뀐다는 뜻이. 이렇게 볼 때 엄청 이상한데 이렇게 볼 때는 엄청 웃기, 엄청 어, 멋지죠? 어, 어, 이거 이번에는 다음에는 저희가 집이 깨끗할 때 집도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저희 막내 동생. 어, 이거 그 사진 갖고 와봐. 이완, 이완이 사진. 이거는 저희 막내 동생이라고 있는데 막내 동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막내 동생 사진을 인쇄한 건데 막내 동생이 연필을 가지고 귀엽죠, 귀엽죠, 귀엽죠. 이름이 안땡땡이라고 합니다. 얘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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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사진 이렇게 딱 해놓은 거거든요. 얘가 진짜 귀엽죠? 자, 그러면 저는 나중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